그쵸? 아닌가?
아, 되는 거야?
어, 되는 건데, 이거 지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댓글이 안 달리면은 시작한지 안 시작한지 모르겠어. 시작했나요?
시작했는데?
십 초, 십 초 버릴 때문에
십 초? 아, 버퍼링 때문에?
여기가 나오는 게. 라이브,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어, 왔다, 왔다. 일 등, 일 등, 어, 일 등 맞아요. 안녕. 네, 지금 여기는 오십 년 전통의 고급 수제 어묵 집을 왔어요, 여러분. 부산 하면 또 어묵이잖아요. 그쵸? 안녕. 네, 여기는 오십 년의 전통을 갖고 있는 어묵 가게인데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혹시 촬영을 잠깐 해도 될까요?
네. 아, 네, 물론 괜찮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우선 여기는 신기한 게 어묵을 이렇게 직접 만드는 거를 밖에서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이렇게 직접 볼 수가 있어요. 신기하죠? 밖에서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어머, 부산 특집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몇 가지죠? 총 몇 가지인가요? 어묵 종류가?
저희가 실질적으로 종류는 거의 저희 이제 백 가지 정도 되는데 여기서 네, 여기서 판매하는 거는 거의 한 스물 몇 가지 정도.
네. 백 가지. 어, 원래는 백 가지 정도의 어묵이 있는데 여기서 판매하는 건 스물 몇 가지 정도의 어묵이 있대요. 잠깐 한번 둘러볼까요? 남주야? 남주형이 제일 먹고 싶은 거.
여기 보시면 고추 어묵도 있고 소시지 어묵도 있고 명란 어묵은 뭐예요?
명란 어묵은 저희가 명란을 명란 알이랑 그다음에 이제 양념을 해서 명란 알을 직접 이제 연육에 반죽해가지고 만든 제품들이거든요.
아, 직접 반죽해서 양념이랑 또 만드신 거예요?
네, 양 알도 종류가 두 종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통짜 알이랑 그다음 양념된 알을 같이 버무려서.
우와, 그럼 소시지 어묵은 소시지를 녹여서 만든 거예요?
네, 소시지가 소시지를 이제 안에 넣어서 만든 거예요.
아, 소시지 안에 넣어서.
네.
우와, 매당 오어묵은 뭐예요?
매당어가 약자거든요. 매운 당면 오징어 어묵이라서.
우와, 매운 당근 오징어요?
네. 그래서 저희한테 있는 거는 이제 매운맛은 이제 여기 해가지고 있죠.
대박. 우와! 우와, 진
그 이쪽도 있어요.
네, 여기는 이제 포장 제품.
아, 여기 포장돼서, 어, 포장돼서 집에 이렇게 사서 먹으라고.
와. 그럼 여기 파프리카는 파프리카 전복.
이거 수제 어묵이야?
우와, 여기 삼치 어묵은 뭐예요?
삼채는 이제 그 삼채 약간 이제 염불이 비슷해가지고요.
어.
그런 게 있는데 이걸 이제 그 부추랑 해서 버무려서 만든 제품이고요.
지금 방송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향, 향이 되게 좋습니다.
어. 부추랑 버무렸어요.
네.
와, 근데 저, 저도 여기서 되게 빵집 같다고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도 처음에 되게 뭔가 분위기가 되게 빵집 같은 분위기인데 어묵이라서 되게 신기했어요.
네.
어, 고로케는 뭐예요?
그렇게는 이제
어묵으로 만드는 거예요?
네네. 밀가루가 아니라 연육살을 가지고요.
이것도 어묵.
생선살을 가지고 이제 반죽을 해서 거기에 이제 튀김을 만들어서 먹습니다.
아, 그럼 이거를 직접 이렇게 담아서 고르는 거예요? 아니면 고르면 해주시는 거예요?
아, 담을 수 있습니다. 여기 저희가 트레이가 있어서.
어, 어디요? 우와! 대박. 진짜 똥집.
여기 새우어묵 맛있대요. 부추어묵도 있나요? 라고, 부추어묵도 있어요.
부추, 네, 부추 들어간 이제 네, 여기 제품이 있습니다. 참치에 들어간 부추.
어, 여기서 새우어묵 맛있다고 추천해 주셨는데? 새우어묵 이거, 이거, 이거.
새우는 네, 새우가 두 종류.
아, 두 종류예요.
네.
난 새우처럼 생긴 거.
근데 너네 돈 있니?
새우, 아,
근데 생각보다 비싸지 않아요.
아, 나 돈이 없네.
천 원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이,
어, 돈이 없네.
근데 얼마나 남았는데? 오천 원 남지 않았니?
돈이 없네. 일단 또 저희는
돈이 없어요. 빨리 감독님들한테.
저희는 특이한 명란 어묵을 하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주 목은 그래도 많이 나았습니다. 아직 치료 중이긴 하지만,
일단 이 어묵은 두 가지만 먹어요. 저희는 어, 새우 어묵, 새우 어묵, 그리고 명란 어묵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특이하게 어묵 면이 있대요. 그래서 어묵 면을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맞아.
여러분, 이제 저희 이거 사서 먹으러 갈게요. 사장님, 저희 이거 계산이요.
네.
어, 미도면, 미도면 이거 유명하대요.
여러분, 남자 저희 돈이 부족해요.
미도면, 미도면 사천 원. 아, 잠시만요.
여러분, 돈이 부족해요. 저희에게 한 번만 기회를 주시죠. 네, 정말,
저희, 저희 게임 하나 제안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금 용돈이 없잖아.
예, 저에게 게임을 해서 이기면 만 원을 용돈으로 더 추가를 해주시는 걸로.
그래서 어떡하냐 또. 게임은 우리가 정하고?
예, 그것도 저희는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아, 알겠어요. 그러면 게임 정하는 동안 메뉴 고르세요.
너무 돈을 저희가 후딱후딱 써버렸어요. 근데 먼저 사질 못해요. 아, 그래?
저희 미도면하고 이거 주세요.
그거 두 개?
그리고 계산은
소시지 어묵도 맛있을 것 같은데. 소시지 어묵.
소세지도 맛있습니다.
그쵸?
네.
소시지 하나 할게요.
그럼 이렇게 세 개랑 어묵면이랑 이렇게 해서 먹읍시다.
이렇게 이것도 같이.
면 한 개에 얼마?
네, 여기 뭐 들어가 있어요.
남주가 계산하고 있어요.
아, 아니, 비싸게 이천 원.
비싸다. 돈이 없는데.
얼마에, 얼마 나왔어요?
자, 저희가 게임을 정했어요.
뭐야?
어, 벌써!
자, 뭐냐면 부산의 대표 음식 다섯 가지 십 초. 자, 드립니다. 십 초. 시작.
제,
국밥! 밀면!
어묵! 떡볶이! 아!
돼지국밥! 아, 다 했는데!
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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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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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세 번 기회 드릴게요.
다섯 가지요?
선생님, 뭐가 있나요?
다섯 가지.
뭐가, 뭐.
자, 다시 두 번째 기회. 자, 십 초 들어갑니다. 시작!
어묵! 비빔당면! 돼지국밥!
떡볶이!
떡볶이!
회!
회라 그러면 안 되지.
해물탕!
명물, 명물 다시. 자, 마지막 기회.
뭐,
잠시만.
자, 천천히, 천천히.
아, 잠깐만, 잠깐만.
자, 자, 뭐, 뭐가 있을까?
자, 일, 일 분 기회 드릴게요.
여러분, 뭐가 있을까?
일 분 생각할게요. 일 분.
여러분, 뭐가 있을까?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댓글을 보는데 안 올라와 있어요. 여러분, 도와주세요.
자, 일 분.
도와주세요.
자, 일 분 기다립니다. 일 분.
여러분, 가면? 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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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곱창. 유부전골, 유부전골, 유부전골. 내가 유부전골 얘기할게. 유부전골이랑 떡볶이 얘기할게. 저희 준비됐습니다.
준비됐다고? 그런 게 없어. 자, 갈게요.
어, 아니, 저희가 준비됐다는데 그런 게 어딨냐요.
자, 자, 갑니다. 십 초 시작!
씨앗호떡, 냉채족발, 밀면.
돼지국밥, 떡볶이.
이거 떡볶이 말고 그럼 유부, 유부전골, 유부전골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씨앗호떡, 씨앗호떡, 씨앗호떡,
유부전골. 아, 씨앗호떡 했어요.
마지막 기회. 자, 십 초. 하나, 둘, 셋!
씨앗호떡, 유부전골, 족발,
돼지국밥, 어묵.
족발?
족발, 족발 명물 맞아요.
맞대요, 맞다고, 맞다고 해주세요. 부산.
부산 명물.
족발? 알았어요. 오케이.
예!
아싸.
오케이, 만 원.
그래, 약간 좀 부족한 면이 있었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래도 사실 저희가 멤버들 선물을 사느라고 이거 호빵맨.
멤버들 우리가 이렇게
그리고 이거 귀요미 이거 사느라고 남주, 남주랑.
자, 여기 용돈.
와, 이만 원씩이에요? 이만 원씩이에요?
인당 만 원이라고.
아, 진짜 인당 만 원.
대박! 대박! 부산 와서 제일 신나! 아, 그럼 저희요, 어, 이거 세 개 하고 이거, 어, 면 해가지고 만 원 드리겠습니다. 하! 당당해요, 이제. 돈이 생겨서. 아까 통닭, 거인 통닭이라고 먹고 싶은 거 있었, 아, 감사합니다.
나.
거인 통닭이라고 먹고 싶은 거 있었는데 돈이 없어서 못 사 먹었거든요. 그거 진짜, 아, 근데 그것도 모자랐네, 돈이. 안 되겠다.
뽕뽕이 반지 귀엽죠?
일단 우리는, 일단 우리는, 우리 멤버들이랑 커플 반지예요. 그래서 우리 일단 올라가서 이제 면, 어묵 면하고 이제 어묵 데펴서 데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가, 가겠습니다.
네.
이거 준비 부탁드립니다.
아, 아. 가면 돼요, 그냥?
네.
또 올라가.
와, 좋은 재료로 좋은 사람이 만든 좋은 어묵입니다.
네, 저희 카메라를 가까워 찍어주세요. 위에 올라가서
여러분, 안녕하세요.